연결해서 자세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후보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제 밤 늦게까지 국민의힘 2강 후보인 김문수 후보와 양자 토론이 있으셨는데요. 이게 마지막 토론이잖아요. 마치신 소감을 좀 여쭙겠습니다.
어, 김 후보님, 제가 평소에 존경하던 분이고요.
예.
어차피 제가 후보가 되더라도 함께 같이 가야 될 동반자입니다. 경륜을 많이 보여주셨고, 그래서 제가 많이 배운 시간이었습니다. 국민들께도 어떤 후보가 이재명 대표와 토론하고 맞상대를 했었을 때 이길 수 있을 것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양자 이제 2강으로 굳어진 이후에 마지막 결승 토론이다 보니까 계엄이나 탄핵이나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얘기보다는 후보들 간의 정책 토론도 좀 하시고 좀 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최종 후보가 결정이 된다면요.
예.
지금은 찬탄 대 반탄 구도로 좀 나뉘어져 있긴 하잖아요. 이 세력 간의 화합이 가능할 거라고 보시나요?
예. 제가 이 여당 대표로서 작년 말에 계엄을 저지했고요.
예.
그 과정에서 당에서 쫓겨났죠.
네.
그런데 그로부터 지금 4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결국 과거에 우리 당이 탄핵의 강을 건너는 게 4년 걸렸어요.
네.
그런데 제가 다시 당원과 국민들의 선택을 받아서 우리 당의 후보로 최종 결정되면 그 자체가 우리 당이 계엄의 바다를 건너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가 당선이 된 이후에 모든 분들 함께 이제는 이기는 길로 하나의 목표로 갈 수 있을 겁니다.
네.
계엄에 대한 얘기는 사실 어제 별로 안 했던 이유는 저는 계엄을 강력하게 저지했던 사람이고 김문수 후보는 계엄에 대해서 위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발언을 이제 12월에 하시면서 그걸 유지해 오셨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입장이 다르다는 것은 그간의 토론으로 충분히 했기 때문에 별도로 안 했던 것이고요. 그게 중요하지 않아서 이야기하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예, 이미 그 전에 토론 과정에서 많이 나왔던 이슈이기 때문에.
예.
근데 제가 경선이 모두 끝난 이후에 본선 주자가 정해지면 화합할 수 있을지를 여쭤본 이유가 여권 일각에서도 지난번에 보면 2007년 대선 때 친노 비노가 좀 이제 경선을 했었던 정동영 후보가 당선이 됐던 그 당시 대선 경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때 비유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당내 화합이 안 될 수 있다.
예.
이런 걸 우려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번 질문을 드려봤는데 후보님 생각은 가능할 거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당연하죠.
예.
지금 당원들이 얼마나 승리에 목말라하고 승리를 원하시는데 그런 일이 다 되겠어요. 지금 그건 패배주의입니다.
예. 예.
그때는 어차피 게임이 안 됐을 때니까 그랬던 거잖아요.
예.
저는 제가 당선돼서 계엄의 바다를 건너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을 함께 과거로 보내자라는 강한 명분으로 싸우면 우리가 이긴다고 봅니다.
예.
이기는 선거에서 왜 어떤 분이 참여하지 않겠어요? 그거는 기우라고 생각해요.
예.
제가 후보가 돼서 모든 분들 잘 함께 갈 겁니다.
네. 함께 경쟁을 했던 후보들에 대해서는 좀 안타까움도 표현을 하셨는데 특히 뭐 이런 얘기가 저는 기억에 남더라고요. 조금 일찍 배웠다면 홍준표계가 될 수도 있었겠다.
<laughs> 예, 예, 예,
뭐 이렇게 애정을 많이 표시를 하셨는데 뭐 이것과 좀 별개로 지금 한동훈 캠프 특보단장 하시는 김종혁 단장 같은 경우는 홍준표 후보가 경선에서 탈락하자마자 거기를 도왔던 의원들이 다 이제 김문수 캠프로 가버리는 거에 대해서 좀 지적을 하셨더라고요.
예, 예, 예.
한동훈 후보는 그런 움직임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홍 후보님, 이번에 사실 홍 후보님한테 제가 그동안 욕은 많이 먹었지만 <laughs> 직접 제가 대응하고 만나본 건 처음이었는데 매력적이시더라고요.
예. 네.
왜 홍준표, 홍준표 하는지 알겠어요, 제가. 그래서 참 저는 앞으로도 많이 가르침 받고 싶고요.
예.
그런데 홍 후보님 좀 굉장히 강하시고 멘탈 강하신 분인데 탈당까지 선언하시면서 야, 정치 참 비정하다. 이게 무슨 그 당권을 노리는 세력들이 있고 대권을 원하지 않은 세력이 있다. 이런 말씀을 페북에 쓰셨잖아요.
예.
그런 걸 보고 그리고 또 거기 캠프에 있었던 분들이 홍 후보님을 배웅하러는 안 나가고 바로 곧바로 같은 건물에 있는 다른 캠프의 사무실로 즉시 옮기는 걸 보고 이건 좀 이상한 거 아닌가 생각을 했어요.
네. 예.
왜냐하면 저도 이제 다른 캠프 이제 그 여덟 분 이상이 됐었잖아요.
예.
거기서 이제 초반에 이제 아쉽게도 경선에서 4강에 들지 못하시거나 4강에 든 이후에 이제 2강에 못 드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분들에 있었던 아주 좋은 우리 이 정치인들을 모시고 싶어서 이렇게 많이 얘기했는데 대부분 반응은 저한테 그래서 오시기로 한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그런데 그분들이 말씀은 그래도 후보에 대한 예의, 의리 이런 것 때문에 바로 갈 수는 없다.
네.
후보한테 허락을 좀 받게 해달라. 그리고 후보가 조금 마음을 추스린 다음에 허락을 받으면 요 다음 단계에서 반드시 가겠다.
예.
이렇게 얘기들을 다 하시더라고요.
네.
이게 도리에 맞는 거죠, 사실은. 그런 면에서 보면은 저는 정치 참 비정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바로 그럴 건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은 했어요.
예. 네.
혹시 홍준표 후보랑은 또 따로 연락을 하셨거나 만나실 계획이 있거나 그러실까요?
지금은 연락을 잘 안 받으시더라고요.
네.
그런데 저는 제가 후보가 돼서 하는 과정에서 홍준표 후보님의 힘을 꼭 같이 하고 싶어요.
네.
그랬을 때 우리 국민의힘의 전력이 큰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홍준표 후보 캠프에 있었던 분들이 또 김문수 캠프로 가면서 지지 선언도 이어지고 있고 이런 상황인데 대부분 뭐 친윤계로 분류되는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각에서는 친윤계가 이렇게 또 김문수 후보 쪽으로 막 쏠리는 게 결국 한동훈 후보의 선출을 막기 위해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실제로 좀 후보님께서도 그런 움직임 같다 이렇게 좀 느끼시나요?
저는요.
예.
그리고 우리는 목표가 이번 대선에서 승리해서 이재명의 이 위험한 세상을 막고 좋은 나라 만드는 겁니다.
네.
그것뿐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대선에 지더라도 배지 유지하고 공천 유지하고 기득권, 당권 갖는 게 목표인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저는 그건 당원들의 명령을 거부하는 겁니다. 당원들은 대선 승리를 명령했어요.
예.
거기만 집중하라고 명령했어요. 저는 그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덧붙이자면 혹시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 대선에 지더라도 당권, 기득권만 가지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그건 큰 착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이재명 대표의 세상에 오면
네.
엄청난 정치 보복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이 생각하는 당권, 기득권 같은 거, 그거 절대 유지될 수 없을 겁니다. 지금 저는 지금이라도 혹시라도 그런 생각 가지신 분이 있다면 저와 함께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지금 이 대선의 승리를 위해서만 매진하자라는 호소를 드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5월로 넘어가는 5월 1일인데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아마 오늘 오후에 사퇴할 가능성이 좀 큰 걸로 좀 알려지고 있어요. 이미 뭐 대선 캠프는 여의도에도 사무실을 꾸렸다라고 하니까 곧 출마 선언도 할 것 같은데 직접적으로 좀 여쭙겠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의 출마에 명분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명분 여부는 국민들께서 판단하시는 겁니다. 저는 다만 좀 이런 생각은 드는 게요. 어제 채널A에서 보도했다시피 문재인 정권 당시에 핵심이셨던 분들 주로 그런 분들에게 무슨 뭐 당이 또 누군지는 모르겠으면 저도 모르고 모르는 일이니까요.
예. 네. 예.
당이 뭐 당명을 바꿔야 뭐 같이 해주겠다 내지는 대통령을 출당을 시켜야 같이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모욕적인 갑질을 당하는 것이 저는 대단히 이상하다고 봤어요.
네.
그러면 안 됩니다.
당명 변경이 막 언급되는 상황. 네.
그렇죠. 아니 당명 변경을 하려면 그건 당원들이 요구해야 하는 것이지 친문들이 요구해서 우리 국민의힘의 당명을 바꾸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런 요구가 있다면 너네 장난하냐?
예. 네.
이렇게 받아쳐야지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반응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우리 77만 당원들, 당비내는 당원들은 그럼 다 뭡니까?
예.
저는 이 당원들의 자존심을 크게 훼손시킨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소위 말하는 그런 텐트 얘기하면서 접촉하시는 분들이 동교동계 무슨 뭐 저 정대철 그 전 의원님이나 뭐 이낙연 그 친문재인계 뭐 이낙연 뭐 전병헌 이런 분들이잖아요.
네. 예.
그리고 이분들이 아주 자랑스럽게 밖에다 얘기를 합니다.
예.
우리 당의 자존심과 우리 당의 존재 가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저는 이거 대단히 잘못된 거라고 봐요. 그리고 그런 얘기 그건 후보가 며칠 뒤면 정해지나 이틀 뒤에 정해지지 않습니까?
네. 예.
후보 중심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분명히 오해하실까 봐 말씀드리는데 저는 이번 대선 승리를 위해서 우리 뭐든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떤 식의 연합이라 어떤 식의 영입도 저는 적극적으로 나설 거예요.
그러니까 빅텐트에는 이제 동의를 하시는 거고.
그렇지만 예, 동의가 아니라 그건 주도할 겁니다.
네. 주도를 하실 생각.
그렇지만 주도하겠지만 지금 이렇게 우리의 경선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네. 네.
최종적 경선이.
예.
이렇게 컨벤션 효과를 받아야 될 우리의 최종 경선이 있는데 여기서 뉴스 다 잡아먹게 저런 얘기를 당해서 한다? 저는 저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예.
그리고 지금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건 후보가 결정할 문제예요.
예. 후보 중심으로 가야 하고 당이 주도권을 가져야 하는데 벌써부터 당 밖에 있는 인사에게 단일화를 도와달라고 한다거나 당면 요청 변경을 받고도 그냥 가만히 있다거나 이런 것 자체가 다 문제다.
아니 뭐 일부 우리 쪽 당에 있는 분들이 그러잖아요.
예.
당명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바꿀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던데.
네.
아니 무슨 말이에요 그게. 당원들이 요구하면 바꿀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친문에서 요구하는데 그걸 들어줘야 됩니까? 이 당이 친문의 겁니까?
예. 네. 단일화나 여러 가지 대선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뭐라도 해야 된다. 하지만 주도권에 있어서는 이제 포기하실 수 없는 부분을 좀 강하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우리 보수의 중심은 국민의힘입니다.
예.
국민의힘이 잘못한 거 말고 많고 반성해야 하지만 그래도 국민의힘을 믿어주는 보수의 지지자들 훨씬 많아요.
예.
그러면 우리 중심으로, 우리 선출된 후보 중심으로 가야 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네.
후보님께 이런 질문을 좀 하나 드리고 싶은데 한덕수 대행이 출마할지 말지를 좀 계속 확답을 안 하다가 어쨌든 출마가 가시권에 들어온 상황이에요. 근데 저희가 여론조사 결과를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 국민의힘 지지층에게 한덕수 대행과의 단일화를 원하는지를 물어봤더니 81.2%가 해야 된다 이런 답변을 좀 했더라고요. 이게 얼마 전에 저희 채널A가 보도한 여론조사인데 이걸 좀 어떻게 해석을 하십니까? 이 정도로 절박하게 꼭 이겼으면 좋겠다인 건지 아니면은 네.
그러니까 지지도가 있는 사람은 누구와도 단일화를 해야 한다는 얘기겠죠. 꼭 어떤 특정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가 보수정당의 후보가 선출되고 나면 우리와 표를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얘기를 해야죠, 서로.
예.
누구라도. 그게 누구라도.
네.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때 그 작업은 당연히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걸 지금 미리 어떤 정해진 것처럼 이야기한다? 저는 그런 식의 논의가 진행되는 것, 그리고 그런 식의 논의를 문재인계 사람들, 동교동계 사람들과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당원들이 있어요.
예.
우린 전통의 정당입니다.
네. 예. 당원들 얘기를 하셔서 제가 좀 당내에서 제기되는 이런 우려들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예.
일단 본선에서 후보가 확정이 되실 텐데 어쨌든 한덕수 권한대행이 또 출마를 외부에서 하게 되면 무소속으로 단일화를 하고 입당 이런 시나리오까지 벌써부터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경선에서 선출된 후보와의 당원 단일화 과정에서 당원권이 좀 침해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 과정을 지도부가 좀 주도를 하게 된다면 당연히 월권 논란이 있을 것 같아요. 과정이 좀 순탄치 않을 거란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상식적으로 판단을 하면 될 문제 같아요.
예.
그게 그 과정에 어떤 문제가 있다는 점에서 제가 굳이 얘기 안 하더라도 상식적인 면이 있는 거잖아요. 다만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기기 위해는 뭐든 합니다.
예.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수능 시험을 보고 대학을 가려는데 수능은 면제해달라?
네.
나는 면접만 보겠다. 다른 사람 다 수능 보는데 이게 공정하지는 않죠. 그리고 그걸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공당이 저런 식으로 의사결정을 해도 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마라톤을 42.195km 뛰는데 40km까지는 그냥 택시 타고 가고 2km만 뛰겠다라고 했었을 때 그게 밖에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그게 공정해 보이지는 않겠죠.
네. 예. 네.
그렇지만 다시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기기 위해서는 뭐든 합니다.
예. 이기기 위해서는 뭐든 하신다. 이게 좀 핵심인 것 같고요. 민주당에서 벌써부터 한덕수 대행의 출마에 대해서 명분이 없다. 그리고 정치 중립 의무 위반이다. 왜냐면은 지금 권한대행하면서 했던 행보들이 다 사전선거운동이다. 이런 논란을 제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재명 민주당 후보 같은 경우는 미국과의 관세 협상 과정에 대해서도 이걸 선거에 활용하려고 했다라고 비판을 좀 하는 상황인데 이런 민주당의 지적은 좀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는 민주당과 싸워서 이기기 위해 나온 사람입니다.
예.
그러니 민주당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치 공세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논평하지는 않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중요한 일정 하나가 있는 게 오후 3시에 이재명 민주당 후보의 선거법 사건 상고심 선고가 나오는 날인데요.
예,
어제 또 다른 인터뷰에서 말씀하시기로는 정의 실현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렇습니다.
정확히 어떤 선고 결과에 대해서 예측하시기는 좀 힘들고 그래도 좀 전망하신다면 어떻게 보고 계신지 좀 궁금한데요.
요즘 사법부의 결과가 전망하고 상식적이지, 전망한 대로 그리고 상식적이 일반적으로 예상하는 상식대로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아졌죠.
예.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의 불신도 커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다만 우리 대법원이 정치는 생각하지 말고 정의만 생각해서 판결을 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오래 갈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수긍하기 어려운 결론을 낸다면 이건 굉장히 사법부 입장에서 오래 갈 상처가 될 거예요.
예. 결과에 대해서는 오후 3시에 나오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지금 법률위원장인데 어제 저희 정치시그널에 출연하셔서 대법원이 헌법 84조에 대한 입장도 함께 오늘 판결문에 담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예.
이 헌법 84조 문제는 한동훈 후보가 가장 먼저 언급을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이 좀 납니다.
예. 예.
한 후보께서도 여기에 대한 명확한 대법원의 입장이 담겨야 된다고 보시나요?
저는 헌법 84조 문제를 제일 먼저 화두를 제기해서 논의를 풀어간 사람이죠.
예.
저는 그게 몇 년 뒤에 있을 대선에서 생각한 건데,
그게 좀 빨라졌네요.
안타깝게 또 빨라졌죠.
예.
그런데 헌법 84조에는 논란이랄 게 사실 없습니다. 헌법 84조는 명확하게 소추만 정지된다고 하고 있어요. 당연히 재판은 진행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대법원 법원 입장에서 만약에 헌법 84조를 이상하게 해석해서 만약에 누가 대통령이 되면 5년 동안에 모든 재판을 스톱한다? 그럼 공범들 재판도 진행되고 다 할 텐데요.
예.
그런 선택을 저는 법원이 할 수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헌법 84조는 명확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사례나 이런 걸 보면 대통령의 당선이 돼버리면 실제적으로 좀 쉽지 않아 보이는 상황이라서.
미국의 시스템과 사법 시스템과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은 굉장히 다릅니다.
예.
제가 미국 변호사 자격도, 뉴욕주 변호사 자격도 가지고 있거든요.
네네.
미국의 시스템은 대개 검찰이나 미국 검찰들은 기소를 취하하고 소위 말하는 거기는 drop하고 wrap up한다고 하는데 그게 되게 자유로워요. 재량이 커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예. 네.
근데 우리는 그 기소를 일단 해놨을 때 계속 취하거나 이런 문화가 아니에요. 일단 재판 자체가 틀에 맞춰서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돌아가는 문화, 사법 시스템입니다.
예.
미국 시스템은 그렇지가 않아요. 어떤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공소를 중간에 취소하고 하는 것이 너무 자유롭고 그런 문화이기 때문에 미국 사례하고 우리 사례를 비교해서 트럼프가 그러니까 이재명이 이런다?
네.
아, 그거는 잘못 알고 하는 얘기입니다.
예. 단순 비교는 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군요.
시스템이 전혀 달라요.
예.
단순 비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법에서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재명 후보는 어쨌든 본인의 사법 리스크는 접어두고 대선 활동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제는 또 캠프가 출범을 했습니다. 근데 보니까 이쪽에서는 뭐 자꾸 빅텐트로 나오니까 거기는 아주 큰 캠프를 꾸린 것 같아요. 근데 지난 총선 과정에서 이재명 대표와 좀 반목했던, 좀 갈등을 빚었던 인사들까지 다 포함을 시켰더라고요. 뭐 박용진 전 의원이나 임종석 전 실장 이런 분들이 다 들어갔는데 이 캠프 구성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좀 위협? 예.
공동 위원장이 22명이던데요?
네, 엄청 많더라고요.
22명이 위원장이면 그게 캠프입니까?
뭐라고 봐야 될까요, 그럼? 네.
글쎄요, 그 22명이 모여서 회의하기도 어려울 것 같은데요? 저는 그 22명의 서로 이름도 모를 것 같아요.
예.
결국 지금은 아까 제 그 사법 리스크 말씀하셨는데 사법 리스크를 뭐 생각 안 하고 간다? 뭐 생각해봤자 소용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신 걸 테고 지금 이재명 대표 측에서 하고 있는 선거운동의 방식은 방향성도 없고 그리고 감동도 없는 선거입니다.
네.
제가
예.
작년부터 계속 제가 이제 그 총선 때부터 계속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한동훈은 끝났다. 많은 사람들이 매번 그랬습니다. 작년에 총선 이후에도 그랬고 그 이후에 제가 이 당대표에 될 무렵에도 그랬고 계엄 이후에도 그랬습니다.
계엄, 네. 예. 네.
실제로도 뭐 그런 분위기가 있었죠. 그리고 제가 계엄을 저지하면서 나설 때 제가 굉장히 어려워질 거란 걸 모르고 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전 국민을 위해서 감수한 것이었는데 그런데 제가 이렇게 꾸역꾸역 다시 살아나고 다시 당원들과 국민들이 저를 불러내주고 계십니다.
네.
저는 제가 여기서 4개월 만에 우리 국민의 힘과 함께 이 어려운 계엄의 바다를 건너면 그 자체로 우리가 드라마가 써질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이 드라마의 힘으로 저 감동 없는 이재명 캠프 제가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음.
한동훈 후보의 본선에서의 후보 확정이 곧 계엄의 강을 건너는 일일 것이다. 요런 말씀을 오늘 예, 네.
계엄의 바다를 건너는 것이죠. 왜냐하면 저는 계엄을 저지했다가 쫓겨났는데 저를 다시 이 대통령 후보로 받아들여 준 거잖아요.
예. 예.
선출해 준 거잖아요. 그러면 그렇다면 그 자체가 계엄의 바다를 건넌 것이 되죠.
한동훈 후보가 그 계엄 사태 당시에 국회로 가야 된다라고 계속 이제 의원들 단톡방에 메시지를 뭐 다른 의원을 통해서 보내셨던 거나 현직 의원은 아니시지만 본회의장 안에 들어가 계셨던 모습이 저도 기억이 나는데요.
예.
이 질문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 이재명 그 후보를 향해서 비상계엄 당시에 숲에 숨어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예.
그래서 이재명 후보에게는 뭐 숲재명이다 이런 별명까지 좀 붙어버렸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여쭙고 싶은 게 어쨌든 그날은 계엄 해제를 위해서 좀 힘을 합치셨던 양당의 두 대표신데 굳이 계속 숲에 숨은 사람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예. 자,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이재명 대표 민주당은 우리 당을 계엄 옹호당이라고 계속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죠? 그리고 그건 어느 정도 유효한 공격이기도 해요.
예. 예.
국민들 입장에서요.
네.
다수 국민들이 거기에 공감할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는 그걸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우리는 계엄 옹호 정당이 아니라 당 대표가 공식적으로 계엄을 저지했던 계엄을 저지한 정당입니다. 저는 그 말씀이 그게 이번 대선에서 우리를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해요.
예.
자, 제가 처음에 계엄을 저지할 때 이런 메시지를 냈습니다.
네.
국민과 함께 막겠다고요. 그런데 더 중요한 메시지가 그 다음에 있었습니다. 바로 그 뒤에 명의를 국민의힘 당대표 한동훈이라고 했습니다.
예.
저 개인이 아니었어요.
네.
저는 국민의힘의 당대표의 자격으로 우리 국민의힘이 계엄을 저지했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 저는 우리는 당대표가 나서서 목숨 걸고 계엄을 저지한 당이니 숲에서 무서워서 숨어있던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 우리를 비난할 수 없다. 우리는 그런 비난에 떳떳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숲에 숨어 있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요.
예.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김어준 쇼에서 이재명 대표가 희덕거리면서 본인이 한 말이에요. 제가 먼저 한 말이 아닙니다.
예.
본인이 숲에 계속 숨어 있다가 나중에 정족수 차서 들어갔다 라고 본인이 말씀하신 것이라는 점을 제가 분명히 해둡니다.
네. 근데 사실 그때는 다들 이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국회로 진입하시면서도 상당히 좀 긴장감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무장한 군인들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지만 책임 있는 정치인은 역사 앞에 떳떳해야 되고 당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책임 있는 정치인은 그 순간에는 저는 계엄이라는 문제는 잘못하면 유혈 사태가 날 수도 있고 계엄이 그날 해제되지 않으면 엄청난 경제적, 외교적 후폭풍이 있을 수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예. 네. 예.
책임 있는 정치인이었다면 저는 그날은 용기를 냈었어야 하는 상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저희가 너무 진지한 얘기만 한 것 같아서 조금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는 대표님의 라이브 방송이나 이런 질문을 조금 해볼까 하는데요.
예. 아, 예.
며칠 전에 보니까 한동훈 후보께서 턱걸이 실력을 공개를 하셔서 이게 좀 인터넷상에서 화제던데 턱걸이 30개 하신다 뭐 이렇게 또 어렵지 않게 한다 하셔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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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지 않게라고는 그 기억 안 나요. 저는 어느 사무실을 가거나 돌아다닐 때마다 철봉 하는 걸 맨날 사거든요.
예.
그래서 <laughs> 기증하고 떠날 땐 기증하는데 사무실이나 이런 데서 다른 운동 같은 건 잘 안 하는데 그걸 많이 하는데 또 많이 하다 보면 또 요령이 생겨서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근데 이거 민주당 김병주 의원이요. 이거를 좀 약간 시비를 거시는 것 같은데 육군 사관학교 출신이세요.
예. 왜요?
김병주 민주당 의원이. 근데 본인이 육사 때도 20개밖에 못했다면서 확인 영상을 올려주면 될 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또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좀, 예, 이건 어떻게 좀 맞대응을 해주시겠습니까?
그러다가 제가 30개를 다 하면 어떠시려고 저런지 모르겠어요.
예. 네. <laughs> 예.
그리고 좀 정치 되게 짜치게 하시네요.
정치 되게 짜치게.
장군식이나 하신 분이 참 정치 짜치게 하시네요.
예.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오는 3일에 최종 후보 선출이 있습니다.
예.
선출될 자신은 있으신 거죠?
저는 우리 당원들과 국민들, 이 지지하는 국민들께서 이기는 선택을 하려고 정말로 마음이 모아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예. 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재명 대표와 맞서서 토론해서 이재명 대표를 누르고 그리고 계엄의 바다를 건널 수 있는 후보는 저뿐입니다.
네. 예.
제가 싸워서 이기겠다고 계속 다짐드리고 결의드리고 호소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최종 후보가 되셔서 이재명 후보의 독주 체제를 좀 막을 필승 카드가 있을까요?
저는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일단 첫째로 이재명 대표의 가짜 경제 정책을 하나하나 분석해서
예. 예.
그 실체를 까발릴 겁니다. 이재명 대표의 최근 정책들을 보면 몸은 왼쪽 끝에 있으면서 고개만 오른쪽으로 살짝 넘기면 그냥 이 상식적인 보수우파의 표가 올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엔비디아 30% 삥 뜯기라든가 25% 25만 원 나눠주기라든가 실제로 그런 거잖아요.
예.
그리고 노란봉투법 같은 거 그냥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그런 정책의 허실을 정확하게 깔 것이고, 그리고 조금 더 본질적으로는 제가 당대표가 돼서 계엄의 바다를 건넜다는 것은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극복했다는 것도 됩니다.
네. 예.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을 만들어낸 두 축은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예요.
예.
그러면 우리는 정말 어렵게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쳐서 계엄의 바다를 건너고 윤석열 대통령을 극복했는데 남은 하나, 왜 당신은 여기서 역사의 무대에서 퇴장하지 않는지를 저는 준엄하게 물을 것이고 그것이 지금 많은 국민들이 생각하시는 시대정신에도 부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대구 가시는 걸로 아는데 오늘 일정도 힘내서 하시고요.
고맙습니다.